얘들아 안녕? 나는 육산 박동국 선진님이야. 나는 대종사님의 친동생이지. 나는 대종사님이 세상을 위해 큰 일을 하시도록 어머니를 모시고 집안을 보살폈어. 우리 어린이들은 세상을 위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원불교 서울교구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문도원 교무입니다. 오늘은 법회 시간에 사경을 하려고 합니다. 사경이란 한자로 이루어진 단어로 백길사 날경, 간단히 말해서 부처님이나 스승님의 말씀을 글로 쓰고 그리고 몸과 마음으로 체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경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문화입니다. 지금이야 책이나 컴퓨터 등으로 다시 볼 수 있지만 아주 오랜 옛날에는 스승님이나 부처님의 말씀을 한번 듣고는 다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글자 한 글자 천천히 그리고 틀리지 않게 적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대종사님께서도 글이나 일기를 쓰고 나면 내용뿐만이 아니라 글씨도 한자 한자 반듯하게 잘 썼는지 검사하고 지도하셨다고 합니다. 사경에 앞서 먼저 입정으로 마음 모으겠습니다. 본래 화나지도 않고 짜증나지도 않고 들뜨지도 않은 맑고 밝고 청정한 마음 찾아가는 입정하시겠습니다. 하나의 책상다리, 둘에 눈을 감고, 셋에 허리를 곧게 폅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숨을 깊이 들여 마셨다가 후 하고 내뱉고, 다시 숨을 깊게 들여 마셨다가 후 하고 숨을 쭉 내뱉겠습니다. 그럼 사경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에 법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대종경 실시품 사십칠 장. 좋은 사람이야 누가 잘 못 보느냐, 미운 사람을 잘 보는 것이 이른바 대자대비의 행위니라. 대종경 실시품 이십오 장. 자신의 힘으로 살 수 있다면 그것이 떳떳하고 행복한 생활이니라.
대종경 실시품 십팔 장. 아무리 흔한 것이라도 아껴 쓸 줄 모르는 사람은 빈천보를 받나니라. 대산종사 법어 교훈편 이십 장. 거짓은 모든 죄의 뿌리가 되고 진실은 모든 복의 근원이 되나니라. 대산종사 법어 교훈편 삼 장. 천하의 제일 큰 법은 자기의 마음을 잘 쓰도록 가르치는 용심법이니라.
거룩하신 법신불 산이시여, 천지님, 부모님, 동포님, 법률님의 큰 은혜 속에서 언제나 감사생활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사경을 다 했나요? 사경을 다 한 친구는 사진을 찍어서 교무님께 보내주고, 그 다음 오늘 시월 이십오일 날짜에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사경을 정성스럽게 한 친구는 마음이 튼튼해지고 넓어지리라 교무님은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사경법회는 여기까지! 안녕! 다음에 봐요!